열왕기상 6장 14절부터 7장 12절까지의 말씀, 우리 드라마 바이블로 함께 먼저 듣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이 성전 건축하기를 마치고 백향목 널판으로 성전의 안벽 곧 성전 마루에서 천장까지의 벽에 입히고 또 잣나무 널판으로 성전 마루를 놓고 또 성전 뒤쪽에서부터 20규빗 되는 곳에 마루에서 천장까지 백향목 널판으로 가로막아 성전의 내소 곧 지성소를 만들었으며 내소 앞에 있는 외소 곧 성소의 길이가 40규빗이며 성전 안에 입힌 백향목에는 박과 핀 꽃을 아로새겼고 모두 백향목이라 돌이 보이지 아니하며 여호와의 언약궤를 두기 위하여 성전 안에 내소를 마련하였는데 그 내소의 안은 길이가 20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요 높이가 20규빗이라. 정금으로 입혔고 백향목 제단에도 입혔더라. 솔로몬이 정금으로 외소 안에 입히고 내소 앞에 금사슬로 건너지르고 내소를 금으로 입히고 온 성전을 금으로 입히기를 마치고 내소에 속한 제단의 전부를 금으로 입혔더라. 내소 안에 감람나무로 두 그룹을 만들었는데 그 높이가 각각 10규빗이라. 한 그룹의 이쪽 날개도 5규빗이요 저쪽 날개도 5규빗이니 이쪽 날개 끝으로부터 저쪽 날개 끝까지 10규빗이며 다른 그룹도 10규빗이니 그 두 그룹은 같은 크기와 같은 모양이요 이 그룹의 높이가 10규빗이요 저 그룹도 같았더라. 솔로몬이 내소 가운데에 그룹을 두었으니 그룹들의 날개가 퍼져 있는데 이쪽 그룹의 날개는 이쪽 벽에 닿았고 저쪽 그룹의 날개는 저쪽 벽에 닿았으며 두 날개는 성전의 중앙에서 서로 닿았더라. 그가 금으로 그룹을 입혔더라. 내외소 사방 벽에는 모두 그룹들과 종려와 핀꽃 형상을 아로새겼고 내외 성전 마루에는 금으로 입혔으며 내소에 들어가는 곳에는 감람나무로 문을 만들었는데 그 문인방과 문설주는 벽의 5분의 1이요 감람나무로 만든 그 두 문짝에 그룹과 종려와 핀꽃을 아로새기고 금으로 입히되 곧 그룹들과 종려에 금으로 입혔더라. 또 외소의 문을 위하여 감람나무로 문설주를 만들었으니 곧 벽의 4분의 1이며 그 두 문짝은 잣나무라. 이쪽 문짝도 두 짝으로 접게 되었고 저쪽 문짝도 두 짝으로 접게 되었으며 그 문짝에 그룹들과 종려와 핀꽃을 아로새기고 금으로 입히되 그 새긴 데에 맞게 하였고 또 다듬은 돌 세 켜와 백향목 두꺼운 판자 한 켜로 둘러 안뜰을 만들었더라. 넷째 해 시브월에 여호와의 성전 기초를 쌓았고 11째 해 불월 곧 여덟째 달에 그 설계와 식양대로 성전 건축이 다 끝났으니 솔로몬이 7년 동안 성전을 건축하였더라. 제7장.
솔로몬이 자기의 왕궁을 13년 동안 건축하여 그 전부를 준공하니라. 그가 레바논 나무로 왕궁을 지었으니 길이가 100규빗이요 너비가 50규빗이요 높이가 30규빗이라. 백향목 기둥이 4줄이요 기둥 위에 백향목 들보가 있으며 기둥 위에 있는 들보 45개를 백향목으로 덮었는데 들보는 한 줄에 15이요 또 창틀이 3줄로 있는데 창과 창이 세 층으로 서로 마주대하였고 모든 문과 문설주를 다 큰 나무로 네모지게 만들었는데 창과 창이 세 층으로 서로 마주대하였으며 또 기둥을 세워 주랑을 지었으니 길이가 50규빗이요 너비가 30규빗이며 또 기둥 앞에 한 주랑이 있고 또 그 앞에 기둥과 섬돌이 있으며 또 심판하기 위하여 보좌의 주랑 곧 재판하는 주랑을 짓고 온 마루를 백향목으로 덮었고 솔로몬이 거처할 왕궁은 그 주랑 뒤 다른 뜰에 있으니 그 양식이 동일하며 솔로몬이 또 그가 장가든 바로의 딸을 위하여 집을 지었는데 이 주랑과 같더라. 이 집들은 안팎을 모두 귀하고 다듬은 돌로 지었으니 크기대로 톱으로 켠 것이라. 그 초석에서 처마까지와 외면에서 큰 뜰에 이르기까지 다 그러하니 그 초석은 귀하고 큰 돌 곧 10규빗 되는 돌과 8규빗 되는 돌이라. 그 위에는 크기대로 다듬은 귀한 돌도 있고 백향목도 있으며 또 큰 뜰 주위에는 다듬은 돌 3켜와 백향목 두꺼운 판자 한 켜를 놓았으니 마치 여호와의 성전 안뜰과 주랑에 놓은 것 같더라.
아멘. 6장에서 시작된 성전 건축이 <clears throat> 이제 끝나고 있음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14절에 보시면 이렇게 해서 솔로몬 성전 건축을 끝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1절부터 13절까지의 성전의 외형과 구조에 대해서 앞에서 이야기했다면 이제 성전의 내부 인테리어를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 오늘 본문 6장 말미에서는 알려주고 있습니다. 또 사용된 재료를 보면 백향목과 금을 사용하여 가장 좋은 것들로 하나님의 성전을 완성해 가고 있는 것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또 37절부터 38절 말씀에서는 솔로몬이 성전을 지은 공사 기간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솔로몬이 즉위해서 4년째 15월, 그러니까 오늘날의 4월에서 5월 정도 되는 기간이고요. 또 솔로몬이 즉위 11년 끝나는 시간이 즉위 11년 불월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오늘날의 10월에서 11월 정도에 마쳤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짓는데 7년이라고 나와 있지만 약 7년 반의 시간이 걸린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보면 이상한 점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성전을 짓게 허락하셨고 짓는 것을 또 격려해 주셨고 이제 솔로몬 왕이 하나님의 성전을 완공하였습니다. 잘한 일이죠. 그런데 이 다음에 나오는 7장 1절에 들어서면서 우리는 한번 고개를 갸우뚱하게 됩니다. 7장 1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솔로몬이 자기의 왕궁을 13년 동안 건축하여 그 전부를 준공하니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6장에서 하나님의 성전이 이제 완성되었습니다. 그런데 뒤에 나오는 이야기가 성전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솔로몬의 왕궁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은 6장에서 솔로몬의 성전, 하나님께 봉헌하는 성전에 대한 설명을 했기 때문에 7장에 가면 상식적으로는 성전에 있는 도구에 대한 설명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사실 솔로몬 왕궁의 이야기는 성전을 봉헌한 이후, 즉 8장 이후에 들어오는 게 시간 순서상 맞아 보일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미 출애굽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성막을 만들라고 말씀하셨을 때도 이런 구조를 보았습니다. 성전, 성막을 만들고 그 성막의 기구들에 대한 설명이 바로 뒤에 이어서 나온 것을 보았는데, 성막에서 쓰이는 기구가 아니라 뜬금없이 솔로몬 왕궁에 대한 이야기가 이 중간에 삽입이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이야기 중에 솔로몬 왕궁을 건축한 기간이 13년 동안이었더라라고 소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열왕기를 쓴 저자의 의도를 우리는 조금 엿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데 7년 반이 걸렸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자기 왕궁을 짓는데 걸린 시간이 13년이 걸렸습니다. 이 사실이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라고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것이죠. 학자들은 이 솔로몬 왕의 상태에 대해서 이렇게 해석해 보고 있습니다. 저자가 성전 건축 이야기를 잠시 멈추고 왕궁 건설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은 솔로몬의 마음의 중심이 5장 3절부터 6절에서 간절히 드렸던 소원, 기도와 같지 않다는 사실을 비난하는 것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 많은 학자들이 <clears throat> 이 마지막 해석, 즉 그의 세상적인 관심이 종교적인 열정을 앞서고 있다는 것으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라고 학자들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솔로몬 왕이 처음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했던 마음이 변질되어 지금 자신이 왕이 되어 누리는 많은 것들에 마음이 빼앗겨 있다는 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솔로몬 왕궁을 자세히 보면 왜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지 해석할 수 있는지를 알 수 있는데요. 특별히 8절 후반부에 보시면 솔로몬 왕이 어떤 것에 마음을 빼앗기고 있는지가 분명히 드러나 있습니다. 제가 새번역 버전으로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솔로몬은 이것과 같은 궁전을 이제 앞에서 재판장을 만들었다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재판장과 같은 궁전을 그가 결혼하여 아내로 맞아들인 바로의 딸에게도 지어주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이방 여인, 그것도 이집트의 공주와 결혼한 것도 상당히 부정적이고 미래를 불안하게 하는 이미지를 우리에게 심어주고 있는 것이죠. 또 솔로몬의 왕궁은 높이는 성전과 같았지만 면적은 성전의 4배, 4.2배에 달했다고 합니다. 지은 기간은 성전에 비해 약 2배가 걸렸습니다. 왕궁의 규모도 엄청 컸지만 치장 또한 대단했습니다. 성전에도 백향목을 써긴 하고 있었지만 왕궁에는 더 많은 양의 백향목으로 도배되었습니다. 또 이 모든 것을 하기 위해 공사에 징집된 노예들의 노동과 또 이 왕궁을 짓기 위해서 무리하게 세금을 거두어서 공사를 충당했을 것이라고 학자들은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왕에 대한 제도를 말씀하시면서 먼저 이렇게 충고를 해주신 부분이 있는데요. 신명기 17장 14절부터 17절에 하나님께서 먼저 율법에 왕에 대해서 언급해 놓으신 부분이 있습니다. 신명기 17장 14절부터 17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이르러 그 땅을 차지하고 거주할 때에 만일 우리도 우리 주위의 모든 민족들 같이 우리 위에 왕을 세워야겠다는 생각이 나거든 반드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네 위에 왕으로 세울 것이며 네 위에 왕을 세우려면 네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을 할 것이요 네 형제 아닌 타국인을 네 위에 세우지 말 것이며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셨음이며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이니라 라고 신명기 17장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왕이란 제도를 이 인간들이 결국에는 만들 것을 알고 계셨고, 또 왕으로 어떤 사람이 세워졌을 때 아내를 많이 두지 말고 또 은금을 많이 쌓지 말라라고 미리 말씀해 두셨다는 것이죠. 근데 이 말씀에 비춰본다면 오늘 우리에게 보여지고 있는 이 솔로몬 왕의 모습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어제 사랑했다고 해서 오늘 또 똑같이 사랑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어제 하나님을 깊이 만났다고 해서 오늘 똑같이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있다라고도 말할 수 있는 것도 아닌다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어디에 있는지를 오늘 또 확인하지 않으면 우리는 솔로몬처럼 성전을 짓고 있으면서도 그보다 더 큰 나의 왕궁을 지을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솔로몬 왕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내가 하나님께 나의 중심을 드리고 있는지를 확인하고 만약 그렇지 않다면 돌이켜 하나님께 중심을 드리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다시 말씀에 비추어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짓긴 했지만 그러나 또한 나의 왕궁을 짓는데 더 많은 시간을, 더 많은 물자를 투자하고 있지는 않은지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하나님, 과거에 내가 하나님을 이렇게 깊이 만났고 또 하나님과 함께했던 시간이 있었고 뜨거웠던 마음이 있었다는 것에 위안 삼으며 오늘 하나님을 찾지도 않은 채, 하나님께 우리의 중심을 드리지도 않은 채 또 하루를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드리며 하나님을 뜨겁게 만나며 나아가는 오늘 하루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며 또 한 주간의 삶을 힘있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